잡아봐, 여기. 그렇지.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다시 이쪽 잡으시고. 흉추 가동성 늘려주는 거야. 오케이. 흉추 가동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지? 자, 이제 한번 바로 내려보고. 자, 석 뒤로 깎여보고 이렇게 보자. 자, 아까 말한 대로 흉추 가동성 늘려볼게. 자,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다시 이쪽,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다시 이쪽, 오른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다시 깍지 있어봐. 깍지 있어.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 자, 내가 이렇게 모으라면 이렇게 모아봐, 알지? 모아. 흉추 교정할 거야. 그렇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모아, 모아. 장난 아니야, 알지? 그렇지. 원래 앉으면 아픈 거야. 할아버지 모아. 모아. 할아버지 모아. 자, 이거 있어, 자. 자, 오케이. 끝.